자, 샤비 천구백구십칠 년도면 바르셀로나 B에 있을 때 경기 모습입니다. 자, 이 선수가 샤비고요. 자, 지금 일 번이죠. 샤비가 이 번이고. 자, 스캔은 끝난 것 같아요. 자, 상황상 받아서 돌아 나가야 되는 상황인 것 같아요. 자, 컨트롤을 했는데 수비가 들어갑니다. 자, 난감한 상황이 됐죠. 자, 이게 이제 샤비 쉴드라고 하는 건데, 자, 오른발로 공을 잡았고 선수가 들어오니까 왼발로 블로킹을 합니다. 쉴드를 해놓고, 자, 다시 정리를 합니다. 자, 여기서 샤비는 뱉었기 때문에 이제 영이 되는 겁니다. 영, 영, 공이 갔고, 그러면 이 선수가 이제 볼을 받겠죠. 그죠? 자, 일 번이 되고, 이 선수가 볼을 받으면 이 번이 됩니다. 공을 주고받는 사이에 삼 번이 움직여야 돼요. 자, 이 상황은 영에서 삼 번으로 바뀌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떻게든 이쪽으로 와서 전개를 하는 게 맞아요. 이쪽은 수비가 있으니까. 자, 일로 가죠. 그죠? 자, 방향은 이쪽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